우리 국민들은 국민 간식으로 라면을 많이 드십니다. 이번 영상은 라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은 편리하고 맛있는 음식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라면의 높은 나트륨 함량은 우려의 원인입니다. 라면 1인분에는 최대 2000mg의 나트륨이 포함될 수 있어 높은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으로 이어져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인스턴트 라면 제품에는 두통, 메스꺼움 및 알레르기 반응과 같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향미 강화제인 글루탐산 나트륨 MSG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라면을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면은 좋은 에너지원이며 운동선수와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의 식단에 유용한 첨가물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라면 국물을 섭취하면 감기 증상을 완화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라면을 건강하게 소비하기 위해서는 나트륨 함량이 낮은 라면 제품을 선택하거나 나트륨 수치를 조절할 수 있는 집에서 만든 라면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채소는 칼륨 함량이 높은 음식으로 칼륨은 라면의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효과가 있으므로 칼륨 함량이 높은 양파나 당근, 호박, 양배추 등을 추가로 넣어 함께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면을 먹고 난 후에는 토마토, 바나나와 같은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 나트륨을 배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라면의 주재료인 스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라면 스프는 원재료를 모아 푹 끓여낸 국물을 건조해 가루나 액상으로 만든 다음 알맞은 비율로 섞어 만들며 제형은 크게 분말 스프, 액상 스프, 조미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분말 스프. 일반적인 국물 라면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프의 제형으로 다양한 원료를 가열, 농축, 건조, 분말한 것입니다. 탕국 육수 등 조화로운 맛을 낼 수 있으며 적절히 희석하여 기호에 맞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A. 액상 스프. 분말 스프와 같이 가열, 농축 단계를 거치지만 분말화하지 않는 점에서 차이를 가지며 희석 정도에 따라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액상은 제형에 의한 분류에 가장 많은 빛깔과 성분을 가지며 균질한 제조가 가능한 제형의 하나입니다. 3. 조미료. 라면의 맛과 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며 특히 매운맛을 내는 라면에 많이 사용됩니다. 라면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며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국물 라면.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형태의 라면으로 국물이 있는 라면입니다. 신라면, 진라면, 너구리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2. 비빔라면. 국물 없이 비벼 먹는 라면으로 짜파게티, 불닭볶음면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3. 짜장라면. 춘장을 이용해 볶은 짜장 소스가 들어간 라면으로 짜짜로니, 공화춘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4. 짬뽕라면. 짬뽕 육수와 해산물 등이 들어간 라면으로 오징어 짬뽕, 진짬뽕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라면이 존재하며 개인의 취향에 맞는 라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젊은 MZ세대들이 좋아하는 라면을 알아볼까요? 요즘 세대들이 좋아하는 라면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1. 마라탕 라면. 중국의 마라탕을 모티브로 한 라면으로 매운 향신료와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MZ세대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2. 채식 라면. 동물성 원료를 배제하고 채소를 사용하여 만든 라면으로 건강을 생각하는 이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3. 저칼로리 라면. 다이어트를 하는 이들이나 가볍게 식사를 하고 싶은 이들에게 인기가 있는 라면으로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라면도 알아볼까요? 일본에서 주로 많이 먹는 라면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1. 쇼유라면. 간장을 베이스로 한 라면으로 투명하고 연한 갈색 국물이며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2. 시오라면. 소금을 베이스로 한 라면으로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 3. 미소라면. 된장을 베이스로 한 라면으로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위의 라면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라면이 있으며 지역마다 특색 있는 라면이 존재합니다. 참고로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라면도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라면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1. 신라면. 매운맛이 특징인 한국의 라면으로 미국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2. 짜파게티. 짜장면을 모티브로 한 라면으로 미국에서도 인기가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다양한 문화권의 음식을 즐겨 먹기 때문에 라면 역시 다양한 종류를 선호합니다. 이번에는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라면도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라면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1. 신라면. 한국의 매운맛이 특징인 라면으로 중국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2. 불닭볶음면. 매운맛이 강한 라면으로 중국에서도 인기가 있습니다. 3. 김치라면. 한국의 김치를 모티브로 한 라면으로 중국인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다양한 문화권의 음식을 즐겨 먹기 때문에 라면 역시 다양한 종류를 선호합니다. 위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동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